오늘은 김혼비 작가님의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김혼비 작가님은요, 정말 유명하죠. 글을 참 맛깔스럽게 쓰시고 위트 있게, 재미나게. 제가 사실 이 책을 고르게 된 가장 큰 계기는요, 서점에 갔는데 같이 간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김혼비 작가님의 아무튼 술을 읽었는데 정말 이런 책은 처음 봤다고. 읽으면서 계속 빵빵 터지는 게 어떻게 글을 이렇게 쓸 수 있지? 라고 하는 말을 듣자마자 김혼비 작가님의 다른 책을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술은 잘 못해서요. <laughs> 일단 또 다른 책, 다정소감이라는 산문집을 골라봤고요. 또 이 책을 고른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음, 제가 좋아하는 시인 중 한 분인 박준 시인님이 추천사를 써주셨는데 음, 그중 이런 문구가 너무 좋았거든요. 작가의 다정은 작가의 다감이 만들었을 것이다. 다정을 느껴본 사람은 다정을 느끼게 할 수도 있으니까. 너무 좋죠. 다정다감이라는 말을 좋아하면서도 이 말의 뜻을 이렇게 분석해 볼 생각은 안 해봤는데 역시 시인님은 다르구나 하는 생각을 또 했어요. 이렇게 뇌리에 콕 박혔던 첫 느낌이 너무 좋았던 그 추천사의 바로 이 책. 네, 그래서 오늘 또 이 책으로 골라봤습니다. 김혼비 작가님의 다정소감. 네, 김혼비 산문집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마트에서 비로소. 매사에 두괄식이기보다 미괄식인 인간이었다. 이를테면 뭐뭐뭐가 되고 싶다, 무엇 무엇이 돼야겠다 같은 목표를 첫 문장으로 두고 그에 맞춰 정진하기보다는 그때그때의 흥미와 처한 상황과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우연들을 따라서 시간의 보폭대로 걷다가 뭐뭐뭐가 되었다라는 마지막 문장을 맞닥뜨리곤 하는 시기였다. 이 뒤로 새로운 문단이 시작되면 더 이상 마지막 문단도 아닌 게 되겠지만 미괄식의 나쁜 점은 뚜렷한 목표가 없어서인지 종종 생각이 없어 보인다는 것이다. 남에게만 그렇게 보이면 모르겠는데 내가 나를 그렇게 바라보기 시작하면 무척 피곤해진다. 첫 번째 책이 세상에 나오기 삼 년 전쯤이었다. 글 쓰는 게 재밌어서 꾸준히 써온 팬픽이나 블로그 글이 몇몇 매체에 고료를 받고 게재하는 원고로 이어졌던 터라 나는 당시 스스로를 글 쓰는 사람이라고 조심스레 정체화하고 있었다.
그러다가 문득 그렇다면 작가가 되고 싶다 혹은 작가가 돼야지 정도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이러저러한 글을 쓰고 싶다 같은 목표는 있어야 하지 않을까, 이마저 없는 건 너무 나태한 게 아닐까 라는 반성을 하게 되었다. 이런 종류의 나태는 분위기에 휩쓸려 누군가의 입장을 무신경하게 배제해버리는 글이나 자유로운 척하는 포즈로 이도저도 아닌 비겁한 글을 쓰는 원인이 되기에 나는 좀 초조하고 절박한 마음으로 이 문제를 고민했다. 이것만큼은 두괄식이고 싶었다. 첫 문장을 꼭 찾고 싶었다. 그러나 쉽지 않았다. 첫 문장을 찾는 건 언제나 어렵다. 이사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티와 동네 중형마트에 들렀다. 원체 마트 구경하는 걸 좋아해 외국 여행에서도 박물관에 간 것처럼 마트 탐방에 시간을 아낌없이 쓰는 우리는 앞으로 자주 애용하게 될 마트와 낯을 트기 위해 구석구석을 꼼꼼히 살폈다. 그러다가 발견했다. 한 구석에 걸린 처음 보는 물건을. 작은 솔이 수직으로 꽂혀 있는 작은 플라스틱 통으로 이름은 김솔통이었다. 김솔통? 마치 오 학년 이 반 십일 번 김솔통 학생이라고 해도 어색하지 않을 이 이름을 우리는 처음 들었다. 그것은 김에 기름을 바를 때 쓰는 김솔을 담아두는 통이었다. 손으로 직접 음식을 만들거나 손질하는 데에 전혀 취미가 없어 요리조리 다 피하면서 살아오느라 요리용품이나 조리도구의 세계에 무지한 나는 물론이고 티에게도 생소한 물건이라고 했다. 나는 김솔통을 보고 작은 충격을 받았다. 일단 온갖 물건이 다 있는 대형마트도 아니고 한방용품숍이나 복싱숍처럼 전문적인 물건을 파는 가게도 아니고 응당 이질적인 물건이 섞여 있는 외국 여느 소도시의 마트도 아닌 지극히 일상적인 물건으로 가득한 동네 마트에서 그래도 내가 장장 사십 년 가까이 살아온 세월이 있는데 생전 처음 보는 물건을 발견했다는 게 신선했다. 게다가 그 물건이 하이브리드하거나 사 차 산업혁명의 기색을 살짝 뿌려놓은 현대적 무언가가 아니라 이렇게 모양새도 용도도 단출한 김솔통이라는 것도. 이 생활감 넘치고 묘하게 합리적인 작은 물건은 내 인식의 몇 단계를 한꺼번에 꿰뚫었다. 몰랐던 물건을 처음 알게 된 것 이상이었다. 오래전에 외할머니가 이따금 네모난 김들을 한상 펴놓고 김솔로 기름을 바르던 모습이, 엄마가 소풍날 아침 김밥 위로 김솔을 왔다 갔다 문지르던 모습이 고소한 들깨 냄새와 함께 떠올랐다. 그 옆에 김솔통 같은 게 있었던가? 모르겠다. 있었던들 딱히 눈여겨보지 않았을 것이다.
김솔의 존재를 기억해낸 것도 십몇 년 만인데 심지어 그것을 담는 전용 통이라니. 오직 김솔이라는 물건을 보관하기 위해 따로 만든 통이 존재한다니. 그 사실이 무척 신기하고 재미있고 정다웠다. 게다가 김솔통을 보고 나니 김솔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전혀 떠오르지 않았다. 쓰고 나서 이 통에 꽂아두면 진짜 딱이네. 김솔통에 기름을 부어놓고 솔을 찍어가며 써도 좋겠다. 어쩐지 신이 난 채로 김솔통 앞에 서서 티와 이런 말들을 주고받다가 문득 두괄식 문장 하나가 미괄식 인간의 머리에 새겨졌다. 아니, 마음에 새겨졌다. 김솔통 같은 글을 쓰고 싶다. 그래, 이거였다. 나는 갑자기 김솔통 같은 글을 쓰고 싶어졌다. 지구상의 중요도에 있어서 김도 못 되고 김 위에 바르는 기름도 못 되고 그 기름을 바르는 솔도 못 되는 사차적인 존재지만 그래서 범국민적인 도구적 유용성 따위는 획득하지 못할 테지만 누군가에게는 분명 그 잉여로우면서도 깔끔한 효용이 무척 반가울 존재. 보는 순간 세상에 이런 물건이? 라는 새로운 인식과 잊고 있던 다른 무언가에 대한 재인식을 동시에 하게 만드는 존재. 그리고 그 인식이라는 것들이 딱 김에 기름 바르는 것만큼의 중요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 김솔통. 드디어 찾았다. 내가 쓰고 싶은 글. 두괄식을 만들어줄 첫 문장. 동네 마트에서 김솔통을 발견한 이날이 살면서 가장, 어쩌면 유일하게 작가라는 정체성에 가까워진 순간이었던 것 같다. 그렇게 첫 문장을 덜컥 써놓은 뒤로 오 년 남짓한 시간이 흘렀고 그동안 써온 글들이 과연 김솔통과 비슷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도 쓴다. 잘 보이지 않고 잊히기 쉬운 작고 희미한 것들을 통에 담는 마음으로. 여행에 정답이 있나요? 여행을 가기 전부터 인터넷에 올라온 각종 여행기들을 꼼꼼하게 살피는 사람이 있는 반면 여행을 다녀온 후에야 본격적으로 서핑을 시작하는 사람도 있다. 내가 그렇다. 미처 돌아오지 못하고 여전히 여행지에 머물러 있는 마음을 잘 찾아 데려오기 위해서이기도 하고 똑같은 곳에서 다른 사람들은 어떤 경험을 했는지 궁금해서이기도 하다. 그렇게 여행기를 수시로 샅샅이 찾아 읽다 보면 간혹 여행지에서 실제로 봤던 사람의 글을 발견하는 일도 생긴다. 루브르 박물관에서 스치듯 마주쳤던 A의 블로그처럼.
루브르 박물관에서 가장 붐비는 두 곳을 꼽으라면 단연 모나리자와 밀로의 비너스 앞일 것이다. 특히 모나리자 앞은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밀푀유 나베처럼 겹겹이 둘러서 있어 그 안에 섞여들기까지 약간의 각오가 필요했다. 꽤 오랜 시간이 흐른 후 드디어 맨 앞줄에 다다랐을 무렵에는 그림에 대한 감동이 나베 국물 속 채소처럼 시들어 있었지만 그래도 그렇게 인구 밀도의 최고치를 경험하고 나니 상대적으로 밀도가 낮은 비너스상 앞에서는 인파 속에서도 조각상을 즐길 여유마저 생겼다. A를 본 것은 그곳에서였다. 그는 내 뒤편 어딘가에 서 있던 한국인 넷 중 하나였다. 사실 박물관에서 한국인을 마주치는 건 그리 특기할 만한 일도 아니다. 그들 말고도 이미 내 앞쪽과 옆쪽에도 많은 한국인이 있었다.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띈 사람들은 뭐뭐뭐 상인회라는 글자가 적힌 티셔츠를 단체로 입은 오륙십 대쯤으로 추정되는 한 무리의 중년 관광객이었다. 스무 명쯤 될까? 마침 바로 내 앞에 서 있기도 해서 어쩐지 눈여겨보게 되었는데 그건 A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다. A의 루브르 박물관 여행기 속 주요 등장인물이 바로 그들이었기 때문이다. A는 그들에 관해 두 문단에 걸쳐 써놓았는데 첫 문단이 그들의 행태 묘사였다면 두 번째 문단은 그들로 대표되는 중년 패키지 단체 관광객의 행태 묘사였다. 그는 예술에 관해 아무것도 모르고 딱히 알고 싶어 하지도 않는 사람들이 루브르를 복잡하게 만드는 것에 개탄했고 아무것도 모른 채 유명한 작품 앞에서 사진 한 장씩 박는 게 여행의 전부인 사람들의 문화적 척박함에도 개탄했으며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박물관은 지겨운 공간이었을 거라며 루브르와 그들의 잘못된 만남에 대해서도 개탄했다. 그들의 단체 티셔츠에 대해서도 개탄했다. 개탄 끝에 내린 그의 결론은 그런 사람들은 박물관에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것이었다. 흥미로운 부분은 우연히 들른 블로그가 그의 것이라는 걸 단박에 알아볼 만큼 A 본인도 유명한 작품 앞에서 한 장씩 박은 사진들을 올려놓았다는 것이다. 개타맨 A의 글을 읽는 동안 그와 내가 같은 장소에서 같은 사람들을 본 게 정말 맞는지 의아하고 당황스러웠다. A와 내 인식의 간극은 그들과의 물리적 거리에서 기인하는지도 몰랐다. A보다는 내가 그들과 가까이에 있었기 때문이다. 덕분에 내 귀에 그들이 조용조용 나누는 대화들이 간간이 닿았는데 이거 무지 유명한 조각상이야 라며 비너스상에 관해 나지막한 목소리로 설명해주는 사람. 아 그래? 너 똑똑하다 야 라고 연신 고개를 끄덕이며 경청하는 사람.
좀 전에 찍어왔을 모나리자 사진을 돌려보면서 세상에 우리가 모나리자를 진짜로 보고 간다? 라며 마냥 신기해하는 사람. 내가 그림을 보는 게 처음이라서 그런가 솔직히 모나리자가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더라? 조그맣고. 라며 갸웃거리는 사람. 근데 모나리자 얘네 첫째 딸 좀 닮지 않았냐? 는 누군가의 말에 소리 죽여 크크 웃는 사람으로 이루어진 그 그룹에는 정겨운 구석이 있었다. 한참 후 조각상 앞에 당도했을 때는 가장 가까이에 서 있던 한국인인 나에게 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해 어깨 위로 비너스상이 걸리는 사진을 몇 장 찍어주기도 했다. 거기서 숨이 죽은 줄 알았던 인연은 한숨 더 이어졌다. 그날 밤 게스트하우스 앞 광장에서 맥주를 마시고 있는 그들과 우연히 마주친 것이다. 나와 눈이 마주친 일군의 한 사람이 반색하며 나를 불렀고 누군가 어, 저기 루브르 언니다 라고 외쳐 부른 걸 시작으로 나는 그 자리에서 내내 루브르 언니라고 불렸다. 나도 딱히 마다하지 않고 자연스레 합석해 맥주 한 잔을 얻어 마셨다. 한 시간이 채 안 되는 동안 그들에 관한 몇 가지 사실을 알게 되었다. 대개 내 또래의 자녀들이 있는 분들이었고 해외여행은 처음인 분들이 많았고 각기 다른 업종의 장사를 오랫동안 해온 만큼 각기 다른 뚜렷한 개성 아래 흐르는 유대감이 있었다. 그중 가장 개성 넘쳤던 사람은 이십 년 넘게 꽃집을 했다는 여자 그룹 안에서 리더격으로 보이는 분이었다. 그분은 손가락으로 휙휙 내 사진들을 넘기며 보다가 색색까지 온갖 꽃이 한데 섞여 있는 게 무척 아름다워서 발걸음을 멈추고 정성 들여 찍은 어느 정원의 사진에서 손가락을 멈추었다. 그러고는 이건 무슨 꽃이고 저건 무슨 꽃이라며 하나하나 알려주었다. 난생 처음으로 듣는 이름도 있어 나는 늘 갖고 다니는 메모장에 몇몇 꽃 이름을 받아 적기도 했다. 역시 꽃집 사장은 다르네 라는 옆 사람의 말에 꽃집 한다고 다 아는 게 아니야. 이게 다 눈썰미도 있어야 하고 공부도 얼마나 많이 해야 하는데 라고 자랑스럽게 덧붙인 그분은 너무 빠듯한 일정 탓에 한 나라에 충분히 머물지 못해 아쉬웠는지 몇 년 후에 꼭 다시 올 거라며 이제 돌아가면 꽃 일억 송이는 팔아야겠다 라고 호탕하게 의기를 다지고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여행 즐겁게 하세요. 루브르 언니도 잘 지내요. 짧지만 강력한 만남이었고 담백한 작별 인사였다. A의 블로그 글 아래에는 꽤 많은 댓글이 달려 있었다.
A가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어땠을지 안 봐도 알겠다는 단언들, 그런 사람들에 대한 비슷비슷한 목격담들, 많기도 많고 길기도 긴 그 댓글들을 읽다 보면 런던 대영 박물관부터 타이페이 국립고궁박물관까지 단체 관광객들이 몰려다니며 전 세계적으로 불러일으키는 개탄의 양으로 개탄 화력발전소 서너 개는 거뜬히 돌릴 수 있을 것 같았다. 그 중에서 소음이나 새치기로 직접적인 민폐를 끼친 사례는 얼마 안 됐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이 안 그래도 복잡한 박물관에 그런 사람들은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요지의 말을 거리낌 없이 했고, 특히 여행사 깃발 아래 몰려다니는 중년 단체 관광객은 그런 사람에 자동으로 포함되는 듯했다. 깃발부대라는 멸칭이 있을 정도였으니까. 허참, 동학혁명의 나라에서 언제부터 깃발 아래 모인 사람들의 위상이 이렇게나 턱없이 떨어진 것인지. 같은 현장에 있었던 사람으로서 분명히 짚고 넘어가고 싶다. 그들이 타인의 관람을 방해할 정도로 시끄러웠나? 그렇지 않다. A와 그 일행들도 주변에 있던 다른 사람들도 그들과 비슷한 데시벨로 간간히 대화를 주고받았다. 그들이 질서를 어지럽혔나? 전혀 그렇지 않다. A조차 그들이 불편을 끼쳤다라고는 말하지 않았다. 그러면 뭐가 문제였던 걸까? 결국 예술의 조예가 있고 즐길 줄 아는 나의 쾌적한 관람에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혼잡을 빚어 못마땅했던 것 아닌가. 중년 단체, 패키지 여행, 이 세 가지가 결합해서 빚어내는 어떤 편견. 여행 부심과 예술 부심이 이중으로 빚어내는 어떤 오만. 거기에는 후세대에 비해 박물관이나 미술관의 전시를 생활 밀착적으로 관람하는 문화를 경험하기 힘들었고, 그래서 예술에 관심을 갖고 취향이라는 걸 만들어가기 어려운 조건이었으며, 지금처럼 여행이 보편화되기 이전에 젊은 시절을 보냈고, 그래서 여행을 가기까지 거쳐야 하는 복잡한 절차들이 쌓은 심리적 장벽을 패키지 여행의 형태로 넘어보려는 세대에 대한 아무런 이해도 없었다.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들이 미술관에 가는 건 경험을 쌓는 걸로 봐주지만, 그래서 당장은 지루해하고 별 감흥을 느끼지 못해도 그런 경험들 끝에 돌아올 무언가를 기다려주지만, 오륙십 대 중년이 이제 와서 떼를 지어 박물관과 미술관에 가는 건 단지 패키지 여행 일정에 포함되어 있으니 별 생각 없이 유명하다고 하니까 그 앞에서 사진이나 찍고 싶어서 라고 쉽게 단정지었다. 그들에게는 쌓을 경험도 미래의 무언가도 없을 거라는 듯이.
저 멀리서 관조했다면 사실 나 또한 그저 그런 생각으로 지나쳤을지 모른다. 편견을 갖기 쉬운 몇 가지 키워드들에 의해 어떤 사람들이 한 묶음으로 정리돼 버리면 그 속에 제각각 다른 감정과 사연, 불가피한 사정과 한계가 있는 개별 인간들이 있다는 걸 떠올리기 힘들어지니까. 거기에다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질서를 어지럽히며 타인에게 피해를 준 사례가 추가되면 안 그런 사람들까지 그런 사람들로 한꺼번에 묶여버리기 쉬우니까. 하지만 조금 가까이에서 들여다본 묶음 속 세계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다. 오랜 세월 벼르고 별렀던 해외여행이라는 커다란 감격이 있었고, 그 유명하다는 모나리자를 직접 눈으로 본 흥분이 있었고, 모나리자에서 누구네 딸내미를 떠올리며 터뜨린 공유된 폭소도 있었다. 모나리자가 별로였다는 어떤 시작이 될는지도 모를 작은 취향이 비로소 만들어진 근사한 순간도 있었다. 밀로의 비너스에 관해 미리 공부해와서 친구들에게 조용조용 알려주는 사람도 있었고, 이름도 종류도 전혀 모른 채 그저 예쁜 꽃 앞에서 찍은 내 사진을 하나하나 짚어가며 꽃의 이름을 설명해주는 꽃박사도 있었다. 그 꽃박사는 꽃에 관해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저 예쁘다고 사진이나 한 장 받고 가는 게 전부라며 나를 무시하지도 않았다. 저마다의 방식으로 여행의 매 순간을 통과하는 중이었다. 그들도 나도. 이후로도 블로그, 책, 잡지, 에스엔에스 등에서 읽은 무수한 여행기들에서 여러 종류의 개탄맨들을 만났다. 유독 여행 분야에는 그건 오답입니다 라고 정답지를 들고 외치는 사람들이 많았다. 개탄의 대상은 단지 중년단체의 여행객만이 아니었다. 성별, 나이 구분 없이 누구나 대상이 될 수 있었다. A가 일컬은 그런 사람들은 수박 겉핥기식 패키지 여행이나 하다가 돌아가는 사람들, 여행까지 와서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 못하는 요즘 애들, 인터넷 정보만 믿고 현지인들은 거들떠보지 않는 관광객용 식당에 뭣도 모르고 줄 선 사람들, 역사적 명소에는 관심도 없고 쇼핑만 하다 가는 애들 등으로 끊임없이 변주되어 여행기 곳곳에 등장했다. 아니, 그러면 좀 안 되나요? 어차피 여행지에서 몇 달 살 것도 아니라면 누구도 수박 속까지 다 파먹을 수 없는데. 그냥 수박 겉만 즐겁게 핥다가 오면 안 되나?
에스엔에스를 잠시 끊고 고즈넉한 여행을 즐기는 즐거움과 그때그때 에스엔에스 친구들과 여행의 순간을 활발히 나누는 건 엄연히 다른 종류의 즐거움인데, 뭣도 모른 채 그냥 가보고 싶었던 곳에서 먹고 싶은 거 먹고 나오면 안 되나? 그래서 맛이 없었다면 그건 실패한 경험인가? 꽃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 채 정원 사진을 찍고 예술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 채 미술관에 가면 좀 어떤가? 유명한 스폿에서 사진 한 장씩 받고 가는 게 여행의 전부면 또 어떤가? 타인이 더 나은 경험을 해보길 진심으로 바라서 하는 조언과 무작정 던져놓은 냉소나 멸시는 분명 다르다. 세상의 빛을 보자는 게 관광이라면 경험의 위계를 세워 서로를 압박하기보다는 서로가 지닌 나와 다른 빛에도 눈을 떠보면 좋지 않을까? 마침 어제도 그런 종류의 개탄이 살짝 들어간 판에 박힌 여행을 한심해하는 여행기를 하나 읽는 바람에 오랜만에 A의 글이 떠올랐다. 글 속에서 그분들이 형편없이 묘사되는 걸 속절없이 읽고만 있었던 게 새삼 속상해서 이제라도 그 오해를 풀어보고자 이 글을 시작했다. 루브르 언니가 칠 년 만에 맥주빚을 아주 조금 갚는다.